셋, 넷, 다섯.
준비. 포인트 잘 보여드릴게요.
알았지?
여기서 손날 맞기가 나오는데,
여기 간집하면은 여기서 지금
짠. 사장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줄게요. 여러분 앉아 감상할 수 있게 해줄 테니까. 하나, 둘, 셋,
앞으로 가라, 앞으로 저기 가라.
넷, 다섯. 머리에서 나가지 찌는데.
그렇지. 올려가지고
여섯,
이렇게 놓고 발 올리고 여기 손 여기 붙이고 발 모으고 한 발 빠지고 다시 붙이고 계속 발 모아야지.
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
아니야. 그럼 저려 박수.
12, 13, 14, 15, 16, 17, 18,
지금 셋,
19.
셋, 역시 셋.
아유! 하면 여러분들이 바로 해봐.
지금 진짜
크게 바로 해봐. 여러분들이 바로 해봐, 사부님한테. 하면 바로 할 때가 있는데. 이걸 해볼 겁니다. 일어서 자리 바꿔야지. 남생 앞으로.
됐어.
한 개씩 따라가면 돼. 위험을 하지 말고. 하나씩 따라가면 됩니다. 알겠죠? 저 공간에 넓게 잘못하면 앞에서 찰수 옆에서 찰수 있으니까 너무 도망갔다. 그렇게 하기 길지 않다. 준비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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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
태극4장. 하나. 뒷골입니다. 둘,
좋았어. 교체기 준비.
셋,
5회 시작.
넷, 다섯. 왼손 고정. 오른손 움직여도 돼.
잘했는데.
여섯.
올려가지고 여기서 이렇게.
자, 어느 발, 어느 손 고정해야 됩니까? 오른손 고정하고.
이렇게 내려가줘야 돼. 알았지?
일곱. 차고 딱 주셔야 돼. 왼손 고정하고.
5회 시작.
여덟, 아홉, 열, 11, 12,
여기서 들어가가지고
13,
올라가지고 여기 오면서 이러고 이러고 한 적 있잖아.
14, 15, 16, 맞고 17, 18, 손 온다.
나 하나 아프니까. 알았지?
19, 맞고 손 찌르고, 20,
그래.
아유! 바로 30분 되면 나가서 옆차기 방법이.